세영아, 엄마가 여기 너무 기어다녀서 세영이 오늘 세영이 의자도 사고 놀이기구도 사고 울타리도 사고 다 이랬는데 우리 세영이 <laughs> 여기서 이러고 있네. 세영이 여기서 뭐해? 세영아, 아휴, 우리 세영이. 우리 세영이 뭐해? 까꿍아, 까꿍아. 거기 올라가시려고 우리 세영이. 옳지, 옳지, 옳지. 또 서려고 그러세요. 옳지야. 안 되네? 옳지, 안 되네? 옳지, 안 되네. 세영이 잠깐만 기다려봐. 엄마가 자, 오늘 세영이를 여기서 놀아봐. 아이고야. 자, 세영이 오늘 뭐하고 놀 거야? 세영이 잘 앉아있네. 이쁘게 잘 앉아있네. 이쁘네. <laughs> 어이구, 그 무거운 걸. 시동 켜고. 시동 켜야지. 누가 껐어, 시동.
I'm Drive safely. Drive safely. Out of the way. Out of the way.
세영이, 응.
I'm out of gas.
거기서 하면 아야야, 아야. 엎드렸다.
Out of the way.
세영이 엎드렸네. 이리 와. 소파로 와. 세영이 의자. 세영이 의자로 와. 곰돌이?
Are you driving? Are you driving on the road?
곰돌이.
On the road? Can you
발이 걸렸다.
A is for A. We're here. Out of the way.
세영이 일어설 거야? 세영이 소파 있잖아. 오늘 사줬잖아, 엄마가. 아빠가 사줬잖아, 세영이 의자. 세영이 소파 사줬네, 오늘. 세영이 소파.
Hold on tight.
혼자 노네. 끄끄. 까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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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영이, 세영아, 세영아.
You driving? Are you
세영이 여기 보이네. 까끄까끄. 세영이 있네. 세영이 어딨나? 세영이 어딨나? 세영이 여기 있네. 세영이 어딨나? 세영이 여기 있네. 세영이 어딨나? 세영이 여기 있네.
전화.
응?
아,
Let's drive again soon. Bye-bye.
세영아, 의자 안에 여기 의자 좀 올려타보지. <laughs> 여기요. 세영이 안녕. 세영아, 여기 있잖아, 의자.
Loaded. Full steam ahead.
Dinah, won't you blow? Dinah, won't you blow? Dinah, won't you blow your horn? Dinah, won't you blow? Dinah, won't you blow? Dinah, won't you blow your horn?
Yellow. Square.
까꿍.
Can you find the
까꿍. 까꿍. 세영이 소파 올라와봐. 세영이 소파 올라와봐. 아이고 착해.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세영이 올라와봐. 힘들어. 힘들어. 이제 싫어. 이제 힘들어요. 알아서 이제 그만할게. 안녕.